안녕하세요. Reve Imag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Reve Image가 뭘까요? 자, 먼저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Reve Image를 검색하면 reve 닷 아트예요. 알겠죠? 레베가 아니에요. Reve Image는 AI 도구로 프롬 준수와 미학, 타이포그래피를 개선해줘요. 로그인 해볼까요? 그럼 시작해볼게요. 자, 이제 Reve Arts 도구 안에 들어왔어요. 보이시죠? 사실 여러분께 더 보여드리고 싶네요. 이제 이 도구의 잠재력을 살펴볼 거예요. 왜인지 여기 dropdown 메뉴가 안 보이네요. 아, 보세요. 여기 커서를 올리면 나타나네요. 탐색 페이지로 가볼까요? 여기서 사람들이 이 도구로 만든 이미지들을 볼 수 있어요. 현재 Reve Image는 최고의 이미지 생성 도구로 인정받고 있어요. 그것도 당연하죠. 이 이미지 좀 보세요. 보시다시피 이미지 선택하고 변경할 부분도 고를 수 있어요. 와, 이 표지 좀 봐요. 어때요? 여기 이 사진은 어떻죠? 이건 정말 영화 같아요. 두 이미지 모두 정말 훌륭해요. 이것도 엄청 멋져요. 반사광 처리 봐요. 대단하죠? 말도 안 돼요. 최고의 이미지만 골랐나 봐요. 음, 이건 좀 그렇긴 해요. 만화 그림으론 나쁘지 않네요. 아마 제가 이 스타일을 안 좋아하나 봐요. 벽의 일관성은 잘 표현됐어요. 솔직히 말하자면 사실적인 그림은 정말 대단해요. 이 강아지 좀 보세요. 이 강아지가 좋아요. 눌러달라고 하네요. 그쵸? 정말 대단해요. 이론상 이 모든 게 에이아이로 만들어졌대요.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퀄리티가 정말 압도적이에요. 에이아이인지 실제인지 구분 안 되는 사진도 있어요. 이게 바로 Reve Image예요. 아마 지금 최고의 이미지 생성 모델일 거예요.